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를 전망해드리는 코인리포트, 저는 빗썸 박소민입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한파가 찾아왔지만 반짝에 그쳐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암호화폐 시장도 지난 연말 산타 랠리와 같은 설날 랠리의 깜짝 상승을 기대했지만 쉽지는 않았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주요 암호화폐 시세가 소폭 하락했는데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글로벌 암호화폐 시가총액입니다. 연휴를 앞둔 지난 주말에는 시가총액이 천백오십억 달러 선까지 상승하며 기대감을 안겨줬는데요. 실제는 기대와 달랐습니다. 하락에 하락이 이어지면서 시가총액 천백십육억 달러로 장을 마쳤는데요. 주간 평균 시가총액은 전주 대비 삼 점 일이 퍼센트 낮은 천백삼십칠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주간 변동률의 하늘은 볕이 반짝 든 한 주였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이 우세했던 지난주와 달리 알트코인들의 활약으로 상승세를 이끌어갔는데요. 특히 이번 주 가장 큰 상승을 기록한 암호화폐는 지난주에 이어 세타 토큰입니다. 지난주 가격 상승을 이끌었던 세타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이번 주까지 이어지면서 전주 대비 이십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으로 일 위 암호화폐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다음은 주간 점유율입니다. 몇 주째 대시와 비트코인 골드, 모네로, 제트캐시가 전체 주간 점유율의 자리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대시가 완승입니다. 전체 주간 거래 점유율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모습이고요. 그 뒤를 이십삼 퍼센트의 비율로 비트코인 골드가 이었습니다. 이번 주 씨엠이 씨비오이 주간 시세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씨엠이 주간 시세 최저가는 삼천삼백칠 달러, 최고가는 삼천사백오십오 달러입니다. 씨비오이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씨비오이 주간 시세 최저가는 삼천삼백이십 달러, 최고가는 삼천사백칠십 달러입니다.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코인 뉴스입니다. 명절 연휴 기간에는 많은 좋은 소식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밝지 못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시가총액 기준 백 위권 암호화폐 중 약 구십 퍼센트가 상승세를 기록했던 지난해 설 명절과는 다르게 올해 설 명절은 하락 현상이 지배적이었는데요. 기존 주식시장에서는 큰 명절을 앞두면 시장 안의 현금 흐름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아무래도 한국 투자자들의 영향을 봤을 때 이번 설로 인해 명절 하락 현상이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두드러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불리는 세레니티의 사전 출시에 해당하는 영 단계 코드가 현지 시각 지난 삼십일 일 깃허브에 업로드됐습니다. 세레니티 이더리움 이 점 영은 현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피오더블유, Proof of Work 작업 증명 알고리즘을 피오에스, Proof of Stake 지분 증명으로 바꾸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의 최종 버전인데요. 세레니티는 지난 일월 콘스탄티노플 취약점의 발견으로 지연된 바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더리움 이 점 영 출시와 함께 활기를 띤 암호화폐 시장의 열기를 기대해봅니다. 페이스북이 블록체인 스타트업을 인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체다는 페이스북이 체인스페이스라는 블록체인 스타트업을 인수했다고 현지 시각 지난 오일 보도했는데요. 페이스북이 체인스페이스의 서비스나 상품보다는 기술과 전문성을 보고 인수를 결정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체인스페이스는 영국 유씨엘 출신 연구진이 창업한 스타트업으로 smart contract를 통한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 구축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번 주 코인뉴스였습니다. 설날과 함께 봄의 문턱에 다가선다는 입춘을 보낸 날씨는 어느덧 마지막 추위를 보내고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꽁꽁 얼어붙은 암호화폐 시장에도 봄날을 기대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무엇보다 이십이억 명 이상의 전 세계 이용자를 확보한 페이스북 블록체인 스타트업 인수 소식이 겨울의 끝자락의 봄과 같은 소식이 아닐까 합니다. 일각에서는 페이스북이 암호화폐 개발을 본격화하는 신호탄으로 조심스레 해석하고 있기도 한데요. 아무쪼록 페이스북과 같은 거대 글로벌 아이티 기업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로 다양한 기술 개발과 더불어 많은 사람들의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활동을 기대해봅니다. 매주 날씨 담아본 코인 소식 빗썸 코인리포트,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빗썸 박소민이었습니다.
빗썸.